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사역 세미나에 먼저 앞서서 말씀으로 올해의 주제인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 주제의 말씀으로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나무를 보면은 어떤 나무인가 알려면 그 나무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고 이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나무 열매를 보면은 사과나무인지 배나무인지 감나무인지. 근데 이 나무만 보면 언뜻 봐서 이게 무슨 나무인지 상당히 구분하기 힘들어요. 뭐 전문가들이 또 알겠지만은 또 늘 나무를 가까이 하는 사람은 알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봐서 이게 배나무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열매 맺은 거 보면은 이게 배인지 사과인지 감인지는 다 압니다. 그와 같이 우리 성도도 신앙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열매가 뭐 다른 열매도 있겠지만은 성령의 열매, 신앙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9가지 열매를 맺는데 우리 주님이 대조적으로 오늘 이 말씀에 이제 갈라디아서 보면은 육체의 소욕을 멀리하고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앞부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그런 이제 이 육신의 소욕, 그것은 그냥 단순한 육체적인 뭐 그런 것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육신의 죄악을 이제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밥 먹고 자고 하는 것 자체는 뭐 죄악이 아니죠. 그와 같이 표현이 성령의 열매와 육신의 열매가 대조적인데 육신의 그 죄악의 열매는 현저하다, 분명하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그 5장 19절 이하에 그런 말씀입니다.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 그것은 이제 죄악, 육신의 죄악의 열매.
세상적인 죄악의 열매는 이렇게 분명하다. 그러나 그와 대조적으로, 아주 대조적으로 성령의 열매, 예수님을 믿어서 신앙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이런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첫째는 첫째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했습니다. 사랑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했을 때 제일 먼저 사랑이 나옵니다. 사랑은 우리가 알다시피 아가페적인 사랑이죠. 헬라어에는 이제 사랑을 구분을 합니다. 희생적인 사랑을 아가페, 친구의 우정을 필레오, 그리고 남녀 간의 사랑을 에로스. 그러나 우리 이제 영어나 한국의 사랑이라면 그냥 다 통틀어서 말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아가페적인 사랑. 부모가 자녀를 값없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한없이 대가 없이 사랑하는 그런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을 우리가 아가페라고 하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을 표현할 때에 13장 4절 7절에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하면은 이타적인 사랑이다. 교회에서 말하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기의 유익보다 이타적인 사랑을 말하는 그 사랑이라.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믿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내게 맺어진 사랑은 그런 이타적인 사랑으로 충만해지게 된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는 희락입니다. 희락은 헬라어 언어로 카라라고 하는데 기쁨인데 그것은 영적인 기쁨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많은 기쁨이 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밥을 많이 먹으면 배가 팡팡하게 포만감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또 우리가 마음으로 이 땅에 또 좋은 성결 거둔다든지 또 월급을 많이 타든지 사업하는 사람들이 사업이 잘 돼갖고 이윤을 많이 남긴다든지 우리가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좋은데 이제 시험에 합격해가 취직을 한다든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즐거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런 것보다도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주시는 내 마음의 내 영혼의 즐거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또 마음적으로도 우리가 만족하고 행복해야 되겠지만은 가장 근본적으로는 내 영혼이 참된 만족을 누릴 때 진정한 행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영혼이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내 영혼의 즐거움이 없으면은 다른 것이 이 땅에 육신적으로나 이 땅의 것이 아무리 물질이 많고 만족이 하더라도 영혼의 참된 행복을 모르기 때문에 진정한 행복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은 영혼의 만족과 즐거움이 있을 때에 진정한 행복이 있는데 그걸 카라, 기쁨, 하나님의 영이 주시는 기쁨, 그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예수님의 성령이 내게 주시는 영혼의 즐거움, 그걸 희락이라고 합니다. 그 희락은 어떤 무엇으로도 빼앗아 갈 수가 없습니다. 환난이나 고난이 닥친다고 해서 그 기쁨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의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실라와 함께 빌립보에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아서 로마 감옥에 갇혔는데 그때 매를 맞고 피투성이가 돼서 로마 감옥, 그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그때 오히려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으셔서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피투성이가 되고 감옥에 갇힌데 뭐가 기뻐서 찬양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막 슬퍼서 찬양했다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속에 믿으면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영혼의 즐거움을 주는데 어떤 환난과 고난도 그 성령의 즐거움을 빼앗아 갈 수가 없습니다. 영혼이 변하지 않는 그런 즐거움이 우리 안에 있는데 성령의 열매로 희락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열매는 화평이라고 했습니다. 화평. 화평은 헬라어로 에이레네인데 히브리어로 샬롬 하면 우리가 잘 이해가 되죠. 샬롬이라는 것은 내 마음의 기쁨과 가정의 화평과 그리고 이웃 사회의 안녕과 그런 국가의 번영을 포함하는 것을 샬롬이라고 합니다. 신약의 에이레는 주로 내 마음의 기쁨을 좀 더 강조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내 마음에 참된 평안이 있는 것, 그것이 이제 에이레네인데 이 평안은 성령으로 내게 주시는 주님의 평안입니다. 이 평안은 우리의 마음에 안정된 마음을 주시는데 비록 사회가 혼란스럽고 해도 그 평안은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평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특히 오늘날 현대사회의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심리적으로 공포와 두려움 혹은 그 기쁨을 잃어버리고 심리적 현상으로 심지어 우울증과 그런 많은 공황장애를 일으키는 경우가 허다 있습니다. 학생들이 공부에 너무 지쳐가지고 공황장애 일으킨다든지 직장에서 따돌림을 당해서 공황장애를 일으킨다든지 그리고 사회에서 심리적으로 너무 사람들이 그런 평안을 잃어버린 경우가 이전보다도 오늘 현대사에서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 성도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심으로 그 예수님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참된 평안이 차고 넘치는데 강 같은 평화, 그 평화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입니다. 여러분들이 충만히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는 성령의 열매는 오래 참음이라 했습니다. 오래 참음은 인내를 말합니다. 헬라어로 마크로디미아라는 말인데 오랫동안 참고 견디는 걸 말합니다. 초대교회 때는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당시에는 예수 믿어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자기 동족들로 많은 핍박을 받았고, 그때는 또 로마 제국 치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 거대한 로마 제국 치하에 정치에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최극적인 그런 왕이 네로 황제가 아니겠습니까? 64년에 네로 황제 핍박으로 많은 사람들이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심지어 사자밥이 되고 얼마나 잔인하게 핍박을 받았습니까? 그렇지만은 기독 교인들은 오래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심지어 땅굴을 파고 들어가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갑바도기아 같은 데 가면 개미집처럼 땅굴에 없는 게 없어요. 그 뭐 예배당도 있고 생활하는 거주하는 집도 있고 뭐 오만 게 다 있어요. 땅을 파가지고 지금은 거의 다 이제 유적으로 남아 있는데 그걸 수백 년 지냈어요. 수백 년. 1년, 2년이 아니고 수백 년 동안 땅 밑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313년에 콘스탄틴 황제 때 기독교 공인함으로 밖으로 세상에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세상에 교회를 마음껏 짓고 예배당을 짓고 공적으로 인정을 받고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지금 북한의 지하의 교인들은 공적으로 내놓지 못하고 숨어서 예배를 드립니다. 언제일지 모르지만 70 넘은 지금도 그러고 있는데 언젠가는 그들이 밖으로 나와서 공적으로 예배당을 짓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오랫동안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신앙도 우리에게 고난이 닥치더라도 인내하고 끝까지 참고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이겨나갑니다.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게 인내입니다. 인내. 다섯 번째는 성령의 열매는 자비이다고 했습니다. 자비. 자비는 헬라어로 크레스토스라고도 하는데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면은 좀 더 잘 왔죠. 헤세드로 하면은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하심과 사랑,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베풀어주는 사랑을 자비라고 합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없이 사랑하고 이해하는데 그걸 자비. 우리가 성경에 예수님이 그 비유에 보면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우리가 잘 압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거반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제사장이 지나가는데 그냥 가버렸고, 한 레위인이 지나가도 그냥 가버렸는데, 한 사마리아인, 사람 취급도 안 받는 사마리아인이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상처를 닦아주고 자기의 기름을 부어서 그리고 상처를 싸매어주고 자기 나귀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가서 그 경비를 대주고, 그리고 더 필요하면 필요한 부비를, 경비를 내가 대줄 테니까 잘 이렇게 치료하고 돌봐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하는데, 아는 사람도 아니고 친척도 아닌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그렇게 자비를 베푸는데, 그때에 예수님이 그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이 중에 누가 이웃이 되겠는가 했을 때 자비를 베푼 자니다. 예수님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 상처받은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자비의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는 자비의 마음, 그것이 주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차고 넘치며 우리가 그런 자비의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의 열매는 양선이라고 했습니다. 양선은 헬라어 원어로 아가토시네인데, 아가토 하면 좋은 그 뜻입니다. 아주 좋은, 좋은 것입니다. 착한 것입니다. 착한 마음. 그리스도인은 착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 보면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고 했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우리 그리스도인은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본받아서. 예를 들어서 성경에 보면은 이 바나바, 사도행전에 바나바가 나오는데 원래 이름이 요셉입니다. 구브로 출신인데 이 사람의 별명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권위자, 권위자라는 말은 권위를 가지다 그런 뜻이 아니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 바나바가 얼마나 사람들을 권면하고 위로를 잘 했으면 그 별명이 바나바가 되었어요. 사도행전 11장 24절에 보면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바나바가 착한 사람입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도 하더라. 바나바는 얼마나 착한지 당시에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믿음을 가지도 하니까 사람들이 믿지도 않고 인정도 해주지 않았어요. 다 배척을 했습니다. 대부분이 다 배척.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두드려 패고 감옥에 가두고 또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때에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니까 거짓말이라고 하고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그를 맞이하고 인정해주고 심지어 안디옥 교회를 세웠을 때에 같이 동역자로 초빙을 해서 함께 목회를 해서 이렇게 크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가와 선교를 하다가 마가가 자리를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바울이 굉장히 책망을 하고 같이 선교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마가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다독거리고 마가를 데리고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바나바가 굉장히 포용력이 있는 그런 착한 사람이었는데, 바나바를 그래서 그 별명이 원래 이름이 요셉인데 바나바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위로하는 사람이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우리 주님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에 안 믿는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안 믿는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착한 사람이 돼서 착한 행동을 해야 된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 착한 마음이 양선입니다. 양선. 일곱째, 성령의 열매는 충성이라. 예수 믿고 내 마음속에 예수님 계시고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가 충성의 마음이 생깁니다. 충성은 피스티스라는 말인데 그는 믿음과 같은 어원이라고 했습니다. 충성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믿음으로 변하지 않고 충성을 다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충성이라고 했는데 그게 원래 한자인데 충성 충자에다가 성실할 성입니다. 그 한자로 충성 충자 보면은 가운데 중자 밑에 마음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중심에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 충성하는 것이 하는 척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마음속 깊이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헌신을 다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헌신, 충성, 그것이 중요해요. 그 충성은 변하지 않는 것. 어떤 환난이나 고난이 닥쳐도 변함없이, 어떤 바람이 불고 풍파가 불어도 변함없이 끝없이 흔들리지 않고 반석처럼 주님께 헌신과 충성을 다하는 것. 충성이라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열매를 맺었을 때에 그렇게 충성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성도가 그렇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보면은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너가 죽을 때까지 죽을 힘을 다하여 죽는 순간까지 충성을 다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줄 것이다. 환난과 고난이 닥치더라도 목숨을 걸고 충성을 다하고 우리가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을 다하는 그런 충성된 성도, 그런 성도를 충성된 성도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우리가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내게 준 십자가를 지고 인내하고 견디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는데 누가 그렇게 될 수 있느냐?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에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성령의 열매가 온유라고 했습니다. 온유. 온유는 헬라어로 프라우테스인데 부드럽고 친절한 마음이죠. 그리스도인은 친절한 사람이 돼요. 새가지고 하면은 사랑과 친절로, 성도들 간의 사랑과 온유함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친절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신사적입니다. 영국의 신사의 나라, 신사적인 나라다, 그렇게 이제 표현하죠. 영국에 기독교가 들어가서 기독교 국가가 되니까 기독교 문화가 팽배해 가지고 신사적인 그런 나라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신사가 차를 탈 때 문을 열어줘서 이제 약한 여인이 타도록, 그리고 이제 여성이 의자에 앉으면은 의자를 빼가지고 이렇게 앉아 이렇게 편안하게 하도록, 그 약자를 보호하는, 약한 자를 보호하는 성경적인 정신, 그게 이제 신사적이다. 그게 친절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게 이제 그렇게 일반 문화가 되니까 영국이 신사적인 나라가 된 겁니다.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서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우리 예수님이 온유한 분이시니까 예수 믿는 성도가 주님을 닮아서 그렇게 부드럽고 친절한 그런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30절에 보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다. 우리 예수님이 온유한 분이신 거죠. 그 온유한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니까 당연히 우리가 온유한 성도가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아무리 깡패 같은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그 인격이 인품이 변화가 되어서 아주 부드럽고 친절한 사람이 되는 거죠. 아홉 번째, 마지막으로 성령의 열매는 절제라고 했습니다. 절제는 헬라어로 엔크라테이아인데 영어로 말하면 셀프 컨트롤, 자신을 셀프 컨트롤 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을 스스로 절제할 수 있는 사람. 그리스도인은 자신을 절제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자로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나친 공급은 덜 공급하는 것과 같다, 그 말입니다. 뭔가 모자라는 것과 같아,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나치는 것도 좋지 않아요. 모자라는 것도 좋지 않은데 지나친 것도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는 매사에 자신을 절제해서 컨트롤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매사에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 우리가 주님을 붙잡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그런 것에 치우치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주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주님께 의탁해서 주님을 믿는 신앙으로 내 자신을 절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신앙, 그게 이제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자랑도 지나치면 교만이 되고 무엇이든지 조절을 할 수 있어요. 항상 뭐 조절을 할 수 있어야 그게 컨트롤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조화가 되는 것이, 성령은 조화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면 매사에 모든 것을 분위기와 조화에 맞게 그건 조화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성령의 열매, 절제, 마지막 열매, 절제. 우리 성도는 믿음이 성숙하여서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성령의 열매로 충만하게 맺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성령의 열매를 충만하게 맺으려고 하면 먼저는 죄를 멀리하고 철저히 죄와는 단절해야 됩니다. 내가 죄 속에 늘 있는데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냐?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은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내가 거룩해져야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지, 내가 거룩한데 거하지 않는데 성령의 열매를 양립할 수가 없어요. 성령과 죄가 양립을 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물론 우리 인간이 죄도 안 짓고 완벽하게 살아갈 수는 쉽지 않지만 없지만은, 그러나 적어도 기독교인들이 기본적인 그런 신앙을 지켜야 됩니다. 죄와 동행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성령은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죄와 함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철저히 회개하고 뉘우치고 깨끗해서 철저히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어떻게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냐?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철저히 죄를 멀리 할 수 있는 만큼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성령은 주님의 영이기 때문에 예수 충만하면 당연히 성령 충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예수로 충만하다. 오직 예수 중심이다. 그 성령 충만이 자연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예수의 영이기 때문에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다. 그게 성령 충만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으로 충만하다. 오직 내 생각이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다. 오른쪽으로 가도 예수님, 왼쪽으로 가도 예수님, 밤에도 예수님, 낮에도 예수님, 집에서도 예수님, 거리를 가도 직장을 가도 어디 가도 예수와 동행하고 예수로 충만하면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늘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성령 충만이 되는 것이지, 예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느냐? 그는 성령 충만 절대로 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 충만될 때 성령 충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성령에 충만해져서 사모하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면 당연히 성령 충만이 됩니다. 기도하고 구하면 하나님은 성령 충만을 받으라. 반드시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 충만을 주시겠다고 했어요. 예수 믿는 성도는 당연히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고 반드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이 필수적으로 성령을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받는 것은 아주 마땅히 지당하게 성령 충만을 받아야지 어떤 사람만 받고 어떤 사람은 안 받느냐, 그런 것이 아니에요. 당연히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을 받도록 기도하고 요구하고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게 달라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 성령 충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 충만이 되면은 성령의 열매를 맺고 그리고 사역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봉사를 해도 즐겁고 희생을 해도 감사하고 또 더 열심히 하고 싶고 더 이제 오늘 이제 이어서 우리가 사역에 대해서 조금 나눌 때 더 일하고 싶고 더 봉사하고 싶고 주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은 한없이 더 수고로 헌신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내가 성령을 충만할 때 그렇게 생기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런 마음이 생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 충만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이왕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성령을 기쁘시게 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가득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육신의 죄악의 열매를 맺지 않고 죄악을 멀리하고 오직 단절하고 오직 주님을 가까이하고 오직 예수 충만, 오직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가득하게 모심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우리 안에 가득 맺혀서 하나님의 신앙의 열매로 가득 맺히게 도와주시고, 마치 나무가 커서 큰 나무에 많은 열매가 맺히듯이 우리가 신앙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가득 맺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